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마녀의기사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자, 제가 저번 시간에 뽑기 한번 했을 때 여러분들 블리자드는 뽑았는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야, 이건 무조건 가져가야 됩니다 했던 서먼 토네이도, 이것도 제 개인적으로 좀 뽑기를 해봤는데 진짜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쿨 타임이 짧고 그래서 너무너무 쓰기가 좋다고 하는데 혹시나 아직 뽑지 않으신 분들은 차라리 연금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겁니다. 블리자드 같은 경우는 2급짜리 전설 무기가 10개가 들어가는데요, 여러분들. 와, 다행히 서먼 토네이도 같은 경우는 5급짜리 전설 무기가 들어가요. 교환만 해서 올려도 충분히 얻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요거 우선 100%로 90% 했다가 날린 분들 있거든요. 불안하게 하지 말고 영웅마법서 64개, 24개 정도만 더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 자, 무기 같은 경우는 현재 8개까지 모여져 있기 때문에 무기 뽑기 조금 진행을 하고 마법서 뽑기를 조금 더 진행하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재화는 25만 다이아, 제가 36만 다이아가 있었는데요. 뽑다 보니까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적으로 뒤늦게나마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고 가봅시다. 뭐 나와주면, 뭐야! 얘 뭐야 이거! 와, 대박이네. 바로 나와버리기 개꿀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은 24만 6천 다이아 싹 다 무기방어구 쪽으로 가보도록 하죠. 고! 자, 이러려고 한 번에 나온 것 같은데, 자, 신화까지는 안 바랍니다, 여러분들. 전설 라인만 조금 잡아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전설 상급. 이 영웅 쪽에서 갑자기 돌아가더라고요, 여러분들. 영웅에서 안 돌아가고, 영웅 안 돌아가고, 없고요. 영웅에서 아무것도 안 돌아갑니다. 바뀌었다. 전설 5급으로. 요거는 안 바뀌네요. 안 바뀌고, 없고요. 없고요. 없습니다. 다음 아무것도 안 바뀌네요. 바뀐다. 그렇지. 전설 쪽으로 올라가면 괜찮거든요, 여러분들. 자, 우선 4등급에 관련된 부분 전설 5등급짜리 받아주고요. 이어서 쭉쭉쭉 싹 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전설을 향해서 가봅시다. 그렇지. 전설 잘 나온다. 전설이 또 싹 다 올려가야지 또 신화 쪽도 가거든요, 여러분들. 바뀌는 거 전설 나쁘지 않고 바뀌는 거 없네요. 자, 요 정도 제어하면은 충분히 진행 가능할 거라고 보여져요. 좋았고, 없고, 없고, 없고. 그렇지, 전설. 과연 안 바뀌네요. 자, 도감 생각보다 많이 올라갔을 것 같은데 뭐 신화까지는 안 바라지만은 영웅에 관련된 라인업들은 싹 다 올렸으면 좋겠는데. 전설 나이스. New다, new. 새롭게 나온 거. 도감 하나 뚫리는 거겠죠. 자, 여기 안 나오고, 오케이, 전설.
가자, 가자, 가자. 신화야 <laughs> 나와라. 야, 전설도 안 나오는데 신화말하고 있네. 자, 다음, 다음, 다음. 아, 잠깐만. 그런데 서먼 토네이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무기 쪽 일갈 합성 해보시고, 자, 방어구 쪽도 합성. 야, 요것도 힘드네. 자, 악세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요거 못한 거 연금 따다다다다다닥 요런 거 딱 풀어주고 악세 만들어주고. 자, 마법 쪽에서 조금 궁금해했던 부분, 야, 요거 한번 껴봐야 되겠는데. 야, 강화 그래도 할 수 있겠다. 자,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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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 6렙까지밖에 못 올렸지만은 한번 장착하고 진행상을 봐볼게요. 지금 블리자드 뿐만 아니라 그 다음 one tier로 이 회오리 바람이, 아, 이렇게 돌아다니는구나. 거의 풀로 돌아가겠죠, 여러분들. 이거 봐. 2초, 1초, 이 사라지자마자 또 생성되고. 야, 이거 거의 풀이네, 여러분들. 근데 블리자드가 좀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렇다면은 이 마법사에 관련된 부분 조금 더 뽑기 싹 다 뽑은 다음에 여러분들 강화해주는 게 훨씬 낫겠네요. 가자. 자, 이제 바라는 거 없다. 더 좋은 등급이 나오면 좋겠지만은 그래도 비법, 뭐야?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생겼다라는 거. 자, 이런 비법서 괜찮거든요. 자, 그래도 영웅 쪽이 좀 더 싹 다 갈리면 좋겠는데 겨우 하나밖에 안 되고. 두 장. 전설 이거 또 없는 거네요. 계속 채워주면은 언젠가는 다 씁니다. 왜냐면 보스마다요, 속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무조건 블리자드하고 토네이도가 좋다는 건 아니에요. 나중에 어떤 부분이 더 좋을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부분, 이런 부분을 잡고 가는 게 좋겠죠. 자, 우선 다 갈리곤 있습니다. 자, 또 갈리고 뭐 나오는 게 없네. 거의 다 채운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연금해가지고 신화 쪽만 올리면 되겠나? 이제 뽑는 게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레벨업 하려고 얻으려고 뽑는 거기 때문에 요런 느낌으로 완료가 됐네요. 자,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블리자드 요쪽 강화를 좀 해줘야 되고, 요거 땡긴다라는 거, 요 강화, 강화. 야, 강화속 부족한데. 자, 그렇다면은 연금 쪽 가서 싹 다 연금합시다. 연금할 수 있는 게 46장이네요, 여러분들. 영웅 쪽으로 확인. 자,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 이거밖에 없어요. 레벨업만 해주면 됩니다. 야, 근데 얘가 솔직히 더 좋은데, 블리자드가. 토네이도가 강화, 강화, 요거, 아, 22개씩 부족한데 이거 애매하네. 이거 혹시 또 다음에 신화 쪽이나 강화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더 남겨놓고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험해볼 장소가 어디 있을까? 와, 지금 와, 1800 권장정 투력? 대마녀 같은 경우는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도전을 해봤는데.
그냥 여기서 이게 가능한가? 거의 3배 차이가 나는데 투력이. 패시브를 하나 바꿔야겠다 여러분들. 요 번개 잠깐 빼고 무속성에서 요거 보스 피해량 장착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데미지 크게 차이 안 나는데 요쪽에서만 패면은 안 죽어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좀 실수한 것 같아 붙어가지고. 토네이도 돌고. 그렇지 그렇지. 가자. 오, 데미지 깎인다 깎인다. 많이 깎였어. 이거 성공하겠는데? 아, 아닌가? 좀 더 지켜봅시다. 1800 뭐야, 죽은 거야? 아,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와, 신화무기 3급짜리. 와우. 이거 그냥 무조건 장착해주고 강화 때려보도록 하죠. 요 정도만. 와, 그냥 미쳤네. 와, 투력 올라가는 거 봐. 제가 강화를 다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신화무기도 2급이 있고 1급이 있잖아요. 그때 완전 올인하려고 우선 사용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야, 그냥 바로 대마녀로 등급을 해버렸습니다. 뭐 주는 거 없나? 자, 우선적으로 어떻게 뽑기 하다가 서먼 토네이도가 쉽게 나와서 또 마력 뽑기로 진행되고, 그러다가 도전한 게 대마녀까지 편안하게 뭐가 진행이 됐습니다. 우선은 오늘 영상 여기로 마지막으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즐김할 수 있는 부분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빠이염.